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그게 축복이라고 생각한 적 있나요? 난 가끔 방송을 켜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틀고 그걸 같이 들으면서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여러분들을 보면 그건 정말 축복이라고 생각해요. 이 수많은 지구, 넓은 지구에 우리가 이렇게 만나고 같은 노래를 듣고 같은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 세상이 너무 감사하고 축복받은 얘기라고 생각합니다. 씨발 새끼들아. 존나 짜증나게 하지 마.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 내 모든 걸 주고 싶은 당신들 너무 고맙습니다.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 내 센스캔.
마생가! 나루토! 지텐샤, 지텐샤, 코이레, 코이레. 하지마루요!